십일월 일일 백지 위임장 내실겁니까? 십일월 일일 총회는 조합원들에게 백지 위임장을 요구합니다. 계약 내용 묻지 말고 도장부터 찍어라. 제안서에 나와 있는 내용은 총회 후 협상으로 바꾼다고 합니다. 조합원들은 바뀔 계약 내용을 모릅니다. 선계약 후 협상 가능할까요? 시공사 선정 후 조합은 조합원들의 요구사항을 계약서에 반영할 수 있을까요? 시공사 선정하고 계약 안 한 반포 삼 주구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의 백삼십억 손해배상 확정 판결. 반포 삼 주구는 시공사 선정총회에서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을 선정합니다. 총회 후 협상에서 현대산업개발은 조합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습니다. 계약 협상이 결렬되고 반포 삼 주구는 백삼십억 원의 손해배상금을 뭅니다. 아쉬울 것 없는 대우, 조합은 협상 카드가 없다. 조합은 십일월 일일 총회 이후 협상을 시작하겠다고 합니다. 하지만 이미 선정된 대우건설이 조합의 요구를 들어줄 이유가 없습니다. 현재의 조건대로 계약을 체결하겠지요. 백억 원의 손해배상을 할 수는 없으니까요. 조합원은 들러리인가? 결정은 조합이 할게. 조합원은 돈만 내. 조합원들은 팔백만 원대로 지을 수 있는 일반 아파트를 더 선호합니다. 하지만 조합은 구백오십만 원 하이엔드 아파트를 만듭니다. 지금도 주민들은 음식물 쓰레기 이송 시스템, 원목마루 등을 요구합니다. 이번엔 들어줄까요? 총회를 앞둔 조합원들의 마음은 타들어갑니다. 총회 안건 이. 시공사 입찰 보증금 사업비 전환의 건. 대우가 낸 입찰 보증금 백억을 조합 사업비로 사용하겠다는 내용입니다. 두려워할 것 없는 대우와 돈 때문에 발목 잡힌 조합, 누가 협상에 유리할까? 협상도 시작하기 전에 대우 돈을 써버리면 조합은 백억을 돌려줄 각오로 대우와 치열하게 협상을 이어갈까요? 백억을 빌려준 대우가 몸을 낮춰 협상할 거라고 믿을 수 없습니다.